안녕하세요, 홍진희예요. 구정 지난 지 지금 한 하루 이틀 지났나요? 어쨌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리고 떡국은 드시지 마세요. 나이 먹으니까. <laughs> 그래서 오늘은 사람들이 신년에 왜 궁금한 거 많으시죠? 그래서 오늘 궁금증 해소를 하기 위해서 제가 아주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궁금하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조선일보 신춘문예로 등단해서 지금 시를 쓰고 있는 안지은이라고 합니다. 이제 시를 쓰면서 타로 마스터로도 같이 활동하고 있어서요. 타로 마스터 이름은 은지안입니다. 제 이름을 안지은을 거꾸로 한 은지안 타로 마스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그리고 여기 잘생긴 총각은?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설 쓰는 문태영이고요. 안지은 선생님께 타로 배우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태영이는 내 친한 동생의 조카. 그래가지고 이렇게 소개받아가지고 타로점을 한번 보고 싶어서 이 두 분을 모셨습니다. 근데 타로는 올 한 해 운세가 아니라 몇 개월 간격이라고 그러지 않아요?
이제 몇 개월로도 볼 수 있고 1년 운세도 이제 종합적으로 전반적으로 볼 수 있고 타로 리더들마다 달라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최대 1년 정도까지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더 정확하려면은 더 짧게?
네. 아, 그럼요. 이제 뭐 예를 들면 상반기, 하반기 이렇게 조금 쪼개도 되고, 궁금하신 달이 있다 하면 3월달 운세가 어떠냐, 뭐 5월달 운세가 어떠냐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죠. 네.
그럼 저는 오늘 뭘 보면 좋을까요?
우리 이제 아름다우신, 그리고 너무 모델 같으세요. 저 오늘 처음 뵀거든요. 근데 이렇게 쇼컷이 너무 잘 어울리신 분을 제가 처음 만나가지고 제가 좀 약간 이 아우라에 좀 압도당했는데 너무 우리 진희 언니께서 이제 궁금하신 것들 다 물어보셔도 돼요.
편한 대로. 그래. 근데 보통 우리가 궁금하다 하면은 건강, 금전, 그리고 남자.
그렇죠. 연애 중요하죠. 그리고 이제 리더들마다 조금 주종목이 있는데 저는 인간관계를 조금 주종목으로, 그러니까 다 잘 보는 편이라고 해서 어떤 특정 인물과 보고 싶다.
그러니까.
근데 저한테는 그 인물을 말씀 안 해주셔도 돼요. 이제 어떤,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기대돼요. 저.
저도요. 제가 좀 카드를 몇 개 사실 가지고 왔어요. 한 3개 정도?
네.
진희 언니랑 잘 어울리는 요거는 이제 구미베어 타로라고 좀 귀엽고 아기자기한 카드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림이. 그래서 요 카드로 일단 먼저 볼 예정입니다.
내가 기억해. 조카. 내가 좀 젊으면은 남자부터 볼 텐데 이제 나이가 있고 하니까는 건강부터 한번 봅시다.
<laughs> 네네. 건강부터 한번 볼까요?
네네.
건강 생각하면서 진희 언니가 이제 2장, 2장, 1장, 그래서 총 5장 뽑아주시면 됩니다.
일단 언니께서 가장 조심해야 될 게 조금 디스크류, 이빨, 뼈 이런 류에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신경 관련된 것들, 뭐 예를 들면 신경쇠약 같은 거. 근데 기본적으로 언니께서는 20대 에너지를 갖고 계세요. 육체적으로는 조금 노화의 어떤 그런 게 있을지 몰라도 정신적인 부분은 굉장히 20대의 젊은 생동감 이런 걸 갖고 있다. 난 너무 여전히 매력적이고 청춘이고 젊다 라는 거를 언니께서 이미 알고 계세요. 뼈, 디스크, 이빨, 뭐 신경 이런 건 조심해야겠지만 마인드 자체가 아, 나 정말 아파서 뭐 죽는 거 아닐까? 근데 큰 병 걸리는 거 아닐까? 이런 마인드가 없어. 아파봤자 뭐 거기서 거기지. 약간 이런 굉장히 긍정적이고 건강한 마인드를 갖고 계셔서 건강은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내가 남들이 보면 왜 이렇게 놀아? 뭐 왜 이렇게 술을 많이 마셔? 뭐 이런 말을 들을 순 있어요. 들을 수 있는데 내가 알아서 밸런스를 잘 맞춘다고 나와요.
어머, 어머, 어머. 맞아. 맞잖아, 태영아.
알지요, 난 알지.
이야, 기가 막히네.
아, 본인이 굉장히 좋은. 그리고 앞으로의 운도 그렇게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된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당신의 눈에 죽배. <laughs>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에는 남자를 한번 볼까?
네. 남자 뭐 혹시 만나시는 분 전혀 없어요.
그래. 전혀 없어요. 지금 한 10여 년 됐어. 한 70살 돼서 뭐 한번 만날까?
여기 애정운 진희 언니의.
참, 애정은.
네. 재밌다.
왜?
아니 진희 언니가 지금 본인이 이전에 남자들을 겪어봤는데 그냥 다 그놈이 그놈이다.
<laughs> 재밌겠다.
약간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 그리고 이제 새로운 사람을 만날 운은 있어요. 그러니까 만나려고 해도 마음속에서 그런 게 든대요. 굳이 내가 새로운 상대를 만나서 새로 시간을 쏟고 마음을 쏟고 관계를 가져가는 게 맞나? 라는 조금 회의감이 있다고 나와요. 일단 언니께서 남자를 만나려면 언제든지 칼을 뽑아서 만날 수 있다. 그러니까 내가 마음 먹으면 남자는 만날 수 있어. 할 수는 있으나 저는 그렇게까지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왜냐면 지금 올해 들어온 이성분과 연애를 하게 되면 조금 이해타산적으로 굴 수 있다. 조금 계산적으로 조금 관계를 좀 재고 따지게 되는. 근데 그게 물질적인 것뿐만 아니라 내가 내 시간, 뭐 내 감정 이렇게 할애해서 이 사람을 만나야 되나? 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들 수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올해는 조금 어떤 분이 들어와도
그런 거 아니야. 들어올 사람도 없어. 아우, 싫어.
칼을 뽑지 마, 칼을 뽑지 마.
들어와서
칼 안 뽑아. 응.
근데 조언이 되게 재밌어요. 조언이 요 카드가 이제 데빌이라고 악마 카드인데 요 카드가 연애 카드에 떴다 이럴 때는 그래도 한 번쯤은 그러니까 뭐랄까 enjoy처럼 만나봐.
아, 아, 아. Enjoy 옛날에 다 했어.
지금 근데 이거 누군가가 조금 하면은 너무 쳐내지 말고 감정을 살짝살짝 건드려주는 정도로는 가벼운 만남들을 해도 좋겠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은 이제 재물운.
재물운. 재물운 한번 봅시다.
이것도 또 중요하지.
기대되네.
너무 중요하죠.
다 중요하네. 안 중요한 게 어딨어, 그지?
그럼요.
세 가지는 딱 중요하지.
우리 진희 언니는 사실 본인이 돈을 추구하든 추구하지 않든 되게 운명대 순리대로 내가 벌 만큼 벌고 돈이 나갈 땐 나가고 돈을 쫓으면서 살았던 사람이 아니에요.
음,
다만 기본적으로 운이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내가 돈이 막힐 때 근데 여기 구멍이 있었네?
음, 음.
라고 하면서 좀 다른 데 열려서 뭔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뭔가 조금 수입이 생기고 이런 식의 어떤 흐름들이 계속 있었다.
어. 아, 아,
언니가 주변 사람들한테 돈적으로도 조금 많이 조금 베푼다고 나와요.
음,
정말 순전히 호의로서 하는 지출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모이다 보면 조금 크다고 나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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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언이 언니의 이런 성격을 알고 등쳐먹는 사람들이 조금 있을 수 있대요.
없어, 없어.
언니는 없다고 믿을 수는 있는데 타로 카드에 의하면 정말 순수하게 날 좋아서 내가 좋아 친하니까 라고 생각할 수는 있어요.
아, 아, 음, 음, 음,
근데 뒤에서 칼 꽂는 카드거든요. 요 조언이.
어, 어, 음, 음,
그래서 물론 근데 주변인들을 너무 경계하라는 뜻은 아니지만 그러니까 남한테 베푸는 이런 것들을 조금 좁혀도 되지 않을까.
음, 음. 오케이, 그러면 이제 딴 게 뭐가 궁금할까?
<laughs>
그거 궁금해. 지난번에 태영아 네가 고양이
그 고양이?
점 봐줬잖아.
어떻게 생각하는지.
네가 볼래? 동물점 네가?
저는 이거 못 봐요.
아, 그래.
<laughs> 저는 카드를 다른 걸 써서.
이게 리더마다 또 카드가 여러 개여서 자기한테
아,
자기 카드가 있어.
뭐 있어요. 붙는 카드가 있어가지고.
아, 아.
누구 궁금하세요? 동물 애기 중에?
지금 애기 중에 써니라고 쟤 때문에 내가 신경 쓰여 올 것 같아.
있네.
우리 첫째 끼리가 죽었잖아. 그러고 난 다음부터 지금 3개월 넘게 막 그렇게 울고 막 잠을 못 자게 해. 끼리가 간 다음에 써니가 왜 저렇게 우나. 아, 내가 말이 안 통하니까는 제 마음을 모르잖아.
써니가 일단 끼리의 빈자리를 인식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이 타로 카드를 봤을 때는 끼리의 좀 빈자리를 인식하고 조금 후회하고 있대요.
아,
뭔가 끼리한테 예를 들면 좀 더 잘해줄 걸? 그냥 끼리랑 같이 시간 좀 더 보낼 걸?
음, 음, 음,
아니면 끼리가 날 핥아줄 때 나도 핥아줄 걸?
음,
지금 써니가 좀 마음이 되게 심경이 좀 복잡하대요. 되게 복잡한데 이거를 알려주고 싶대요. 내가 힘든 걸 조금 알아줬으면 좋겠어. 근데 이 카드가 내가 마음이 신경이 복잡하지만 내 1순위는 진희 언니다라는 카드거든요.
음,
나도 힘들지만 이겨내보자. 저걸 덜 힘들었으면 좋겠다. 그냥 내가 옆에 있다. 이런 좀 복합적인 것들이 조금 섞인 울음이라고 이제 타로 카드는 나와 있고, 사실 이 마지막 카드를 보면 너무 힘들어하고 있어요.
음.
어떻게 보면 그냥 애도의 기간인 것 같아요.
음.
써니도 좀 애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끼리가 없어진 자리를 조금 슬퍼하고 계속 애도하는.
어쩔 때는 그래서 막 안아주다가도 막 새벽에 몇 번씩 이제 우는 소리 때문에 깨니까 그럼 막 소리도 질렀다가 또 달래봤다가 3개월을 지금 아주 힘들어 죽겠어. 눈 지금 시뻘겋잖아. 어휴, 그래. 애도하는 기간이 있다니까 이해를 해야지 뭐.
너무 올 한 해 총평. 뭐 아시죠?
아, 뭐 할 말이 없네요.
끝났죠? 끝났죠.
에, 뭔, 아.
이게 타로 카드 중에 제일 좋은 카드예요.
음.
아.
이게 이제 선 카드라고 타로 통틀어서 가장 좋은 카드인데 딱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네 뜻대로 다 이루어진다 라는 뜻입니다.
와후!
뜻대로 그냥 원하는 거 다 이루어지고 그냥 태양과 신의 가호가 다 너무 충만하게 있어서 원하시는 거 다 해보시고 이루고 싶은 거 다 이룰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신난다.
저도 해주세요.
아우, 신난다.
와, 근데 어떻게 이렇게 썬카드가 딱 뜨냐?
그러니까 어떻게 딱 뜨냐.
신기하다.
정말 신기하다. 정말 기운이 좋다는 뜻이지.
어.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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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야호! <laughs> 제일 좋은 카드가 나왔다고 그래서 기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올 한 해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고, 그리고 또 이거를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 기운을 쫙 빨아들이셔서 좋은 일, 행복한 일만 있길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자고요. 써니야. 아유, 우리 써니. 아유, 써니야, 끼리 때문에 마음 아파? 네가 마음 아파하니까 엄마도 너무 마음 아프잖아. 엄마가 써니 마음을 어떻게 알겠어? 써니야, 잊고 살자 우리. 응? 마음속 깊이 묻어두고 잊고 살아. 써니 사랑해. 응?